자, 뭐 우리 이때 뭐 GT가 X는 A에서만 미분 가능할 때 GA 뭐 찾아주세요 그랬어요. 자, 일단 여기서 지금 얘기하고 싶은 건 뭐냐면 니네가 요 말이 뭔지를 되게 헷갈려해. 이거 뭔 말인지 몰라요. 자, 거기 다른 문제들 다 보시면 뭐야? 지금 우리 GT는 다 얘래, 얘. 그럼 이거 해석할 수 있어야 된다는 얘기야. 자, t보다 작은 범위에서 fx 값 중 제일 큰 값을 GT로 하겠대. 그러면 이제 요거 아이디어 가보자. 만약에 fx 저거 3차니까 얘가 뭐 이렇게 간다고 치자고.
네.
이게 fx.
네.
자, t가 만약에 여기 있대. T가 여기 있다 생각하면 그럼 ft는 누구겠니?
FT요. 네?
ft.
FT가 최대값, GT가 FT요.
아, gt. gt 누구겠니? 얘를 넣었을 때 이 아래쪽에 있는 그래프만 봤을 때 얘네들 중에서 제일 큰 값 요거잖아.
네.
얘를 GT 이렇게 설정하겠다는 거야.
네.
자, 만약에 내가 t를 여기다 갖다 놓으면 GT는 누구겠니?
극대.
그지? T가 여기 있으면 여기 아래에 있는 그래프 얘네 중에서 제일 큰 값 여기잖아. 그러니까 우리 GT는 어떻게? 얘 왔을 때 여기를 GT로 보겠어요? 이 말이라고. T가 여기 있으면 어떻게 되겠니? T가 여기 있으면 GT는 어디 찍혀? T가 여기 있으면 GT 어디 찍혀?
아, 극대.
그래, 극대 여기 찍힌다고. 그럼 T가 요 사이에 있으면은 최대값이 우리 GT는 여기가 쭉 이렇게 연결될 거다, 그지? T 움직여봐, 움직여봐. 누구까지? 여기까지 다 올 거라고. 여기까지. 자, T 여기 있으면 여기까지 우리 GT야. 이거 다 GT야. 여기는 이렇게 GT야, 그지?
네.
이거 넘어가면 어떻게 되겠니? T가 한 이쯤 있으면
또 새로운.
새로운 놈이네, 그지? 얘가 최대값이라고 이렇게.
네.
오케이, 바리. 그러니 만약에 fx 그래프가 이렇다면 gt 그래프는 어떻게 되겠대?
미분 가능하지 않은 부분.
요런 분 쭉 상수함수 갔다가 이렇게 되시는 분이라고. 이게 GT야. 해석 별거 없지? 그지? 근데 그냥 이거 니네 보고 풀어요 하면 풀 수 있을까 없을까? 이거 니네 되게 어려워요. 뭔 말인지 몰라 해. 알겠냐 근데?
네.
나쁜 새끼. 있냐? 야, 그럼 여기서 봐봐. 미분 불가능한 점 누구겠어?
아, 극대 쪽. 끝.
여기? 여기서 미분 불가능하잖아.
아, 아,
여기는 극대잖아. 이쪽에서는 기울기 0이잖아.
음.
아까 이런 상황은 아까 미분 했잖아. 그래프 추정해서 우리. 미분 불가능 여기잖아. 이거 찾으라는 얘기야. 여기 x가 뭐냐 지금 문제가 그거야. 알겠니? 자, 그럼 실제 이제 이 문제로 가시면 그래프 생각해보자. F'x 얘는 6x제곱 마이너스 6이에요. 그럼 뿔마 1에서 극대극소 갖네. 그지? 그럼 뿔마 1에서 극대극소 갖는다니까 얘는 그냥 바로 그릴게요. 자, 여기가 마이너스 1이고 여기가 1, 뭐 이렇게. 그지? 자, F0은 마이너스 2네. F0은 마이너스 2. 그러니 자, 얘가 뭔지 모르겠으나 얘 요렇게 갔다 요렇게 갔다가 이렇게 가는 게 우리 fx 그래프예요. 여기서 극대, 여기서 극소 이렇게 갔겠대. 뭐 여기 마이너스 2야. 그치? 그럼 우리 GT 그래프는 어떻게 된대? 이렇게 왔다가 쭉 갔다가 이렇게 가시는 게 노란색이 GT 그래프야. 그럼 미분 불가능한 점 A 찾으세요. 그럼 걔가 어디 있다는 얘기야? 여기가 얘가 A란 얘기예요. 알겠니?
네.
그럼 이제 여기 찾아봐야지 뭐. 찾아보자. 먼저 우리 여기 극대값이 누군지 봐야 되겠다, 그지?
네.
극대 여기다가 극대값 f-1 이거 마이너스 1 넣으면 누구니? 마 2, 마 4, 6이니까 이게 2네, 2. 2. 여기가 1에 2. 그지? F한테 A를 넣었을 때 함수값이 2가 되겠대.
네.
F한테 A를 넣으면은 2A 세제곱 빼기 6A 빼기 2인데 얘가 2 돼야 된대, 이렇게. 그럼 요거 데리고 와서 2 약분시켜버리면 어떻게 되니? A 세제곱 빼기 3A 빼기 2가 0 되시는 상황이야, 그지? 근데 이거 조립제법 돼? 쫄지 마. 이미 2 되는 건 마이너스 1 근으로 갖고 있는 거 아니까 조립제법으로 돼요. 2, 아니, 1, 1, 0, 마 3, 마 2. 그러면 마 1로 되겠지? 1, 마 1, 마 1, 1, 마 2, 2 해서 0 되고 마이너스 1 중근이니까 요걸로 한 번 더 돼요. 1, 마 1, 마 2, 2 해서 0. 그러니 우리 여기서 어떻게 되니? 인수분해 대기를 a 플러스 1의 제곱 a 빼기 2는 0 이렇게 되신다고. 따라서 a는 2예요. 그래서 우리 a 값 찾았다.